퇴근하고 돈 버는 현실부업. 딱 오십만 원만 더 벌면 얼마나 좋을까를 외치지 않으신가요? 어, 무자본 창업이나 부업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. 블로그 부업, 뭐 앱테크, 물건 판매, 저녁 물류센터 알바 등등. 그런데 인터넷을 이용한 작업들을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죠. 특히 블로그나 스마트 스토어, 쿠팡 등의 물건 판매 같은 일들은 뭐 유튜브 상에서는 쉽다고는 하지만 제대로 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습니다. 그래서 좀 힘들지만 바로 확실한 몸으로 하는 일들로 부업을 하시거나 뭐 배달이나 대리 같은 부업을 하시기도 하는데요. 오늘은 그 중에서 청소로 부업하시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. 청소는 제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본업을 하시면서 부업으로 먼저 시작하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. 회사를 다니기 좀 싫어하시는 분들은 그만두고 싶어 하시는 급한 마음에 퇴사부터 하고 창업을 알아보십니다. 근데 너무 그렇게 급하게 창업을 하고 바로 잘 되는 경우가 많지 않아요. 그래서 바로 그렇게, 어, 퇴사부터 하시면 절대 안 되고, 이런 식으로 퇴사부터 했다가 창업 후에 뭐 내 길이 아니다라고 생각하고 다시 취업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부업으로 먼저 시작을 하셔야 하고요. 제일 쉬운 방법은 알바입니다. 당근이나 뭐 알바몬 같은 데를 보면 저녁 시간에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 청소일을 구하는 일들이 많은데요. 여기서부터가 시작입니다. 보통 매일 하는 건 아니고 주에 두 번이나 세 번 구인이 많습니다. 이런 일부터 시작을 하시는 거예요. 알바를 알바라고 생각하면 거기까지인데, 이 알바를 경험으로 생각하고 창업으로 가는 길이라고 생각하면 해볼만 합니다. 그리고 이거는 구인을 하시는 분들도 청소 업체만큼의 퀄리티를 바라진 않거든요, 알바한테. 그래서 청소만 잘해 놓으면 뭐 누가 터치할 일도 없고 혼자 편하게 일할 수 있어서 일단 스트레스가 적습니다. 이 청소 알바에는 종류가 있는데, 뭐 지속적으로 일을 하는 알바와 하루에 한 번 그냥 나가는 일회성 알바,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일단은 두 가지를 섞어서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, 뭐 일회성은 주로 에어비앤비 청소나 뭐 하루 그냥 청소하는 알바 등 하루 안에 끝나는 일들입니다.
이런 걸 이제 하시다 보면은 생각보다 많은 경험을 하게 됩니다. 일하면서 다른 사장님들을 만나게 되고 뭐 열심히 잘하면 운 좋게 다른 일들을 소개받기도 하고 그러죠. 그래서 이런 경험을 좀 몇 개월 하면서 본업을 계속 하시면서요. 어, 수많은 청소 중에 적성에 맞는 청소를 찾고 본업을 하면서 창업 준비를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그런데 현실적으로 오래 하지 못하는 이유가 뭘까요? 제 생각에는 체력과 체면입니다. 일을 하면 생각보다 힘든 걸 느끼실 거예요. 그래서 그걸 이겨내는 분들은 계속 하는 거고요. 그 다음은 좀 체면입니다. 어, 청소 알바를 한다고 생각하니까 현타가 오고 뭐 어디 가서 말도 못하고 이게 뭐 하는 짓인지 하면서 그만두게 되는 거죠. 그런데 알바를 하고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르고, 아, 이 정도 되면 내가 창업을 해도 되겠다. 요 시기가 넘어가면 이런 것들이 당연하게 되고 창피함을 느끼거나 할 생각도 안 나면서 어떻게 하면 일을 직접 딸 수 있을까에 대해 고민하기 시작합니다. 이때부터는 본격적인 창업에 들어가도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. 그런데 이건 적성에 맞고 확신이 있었을 때의 얘기고요. 창업을 해서 영업을 하고 뭐 마케팅을 해서 일을 따기 어려우신 분들은 그냥 부업으로 오십만 원만 더 번다라고 생각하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오십만 원만 더 벌어도 일 년에 육백입니다. 돈뿐만 아니라 경험도 쌓일 거고 뭐 청소가 몸에 맞는지 안 맞는지 일단 감도 서겠죠. 가끔 저한테 이제 문의 주시는 분들 중에 그냥 노동인데 발전이 없고 의미 없는 거 아니냐라고 하-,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건 생각의 차이입니다. 부업은 말 그대로 부업이고 그냥 돈을 버는 게 목적이거든요. 또 하다 보면 뭐 재능이 있으신 분들은 창업을 해서 큰 돈을 버실 수도 있는 거고요. 제가 이걸 추천드린 이유는 뭐 뜬구름 잡는 부업이나 시작이 좀 어려운 부업이 아닌 게 가장 큽니다. 부업을 알아보면 지속이 가능한 일들이 생각보다 적습니다. 뭐 인터넷 작업들이나 인터넷 유통 뭐 이렇게 하면서 편하게 부업을 한다고 하는 영상들이 많은데 시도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? 아니면 뭐 시도는 해봤는데 하다가 멈추거나 해봤는데도 잘 안 되는 경우 있지 않으신가요? 그래서 그런 분들은 제가 이제 말하는 청소로 부업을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저도 본업으로 활동하고 있고, 어, 시작하시려는 분들이 저한테 이제 많은 문의를 주셔서 영상으로 좀 남겨드리는 거고요. 문의가 많다 보니까 저도 좀 지금보다 더 자리를 잡고 나서는 이렇게 시작하시려고 하는 분들의 가이드 역할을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. 이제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은 게시물에 단톡방 만들어 놨으니까 오셔서 자유롭게 얘기 나눠보시면 되겠습니다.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.